십일월 십 일 벤자민 프랭클린의 황금률. 일. 절제. 배부르게 먹지 말라. 이. 침묵. 정말 필요하지 않은 말은 하지 말라. 삼. 규율. 모든 물건은 제자리에 있어야 옳은 법이다. 사. 결단. 결심한 일은 반드시 실행하라. 오. 절약. 이익이 없는 일에는 절대로 돈을 쓰지 말라. 육. 근면. 언제나 유익한 일을 하라. 군자는 사람을 쓸 때에 일먼 곳에 심부름을 시켜 그 충성을 보고, 이 가까이 두고 써서 그 공경을 보며, 세 번거로운 일을 시켜 그 재능을 보고, 사 뜻밖의 질문을 던져 그 지혜를 보며, 오 급한 약속을 하여 그 신용을 보고, 육 재물을 맡겨 그 어짐을 보며, 칠 위급한 일을 알려 그 절개를 보고, 팔 술에 취하게 하여 그 절도를 보며, 구 남녀를 섞여 있게 하여 그 이성에 대한 자세를 보는 것이니, 이 아홉 가지 결과를 종합해서 놓고 보면 사람을 알아볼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사랑을 동사로 바꾸는 네 가지 법칙. 첫째, 그 사람에게서 장점을 찾아내어 기억하라. 둘째, 그 사람이 잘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라. 셋째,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 그 사람을 칭찬하라. 넷째, 그 사람을 만났을 때 활짝 웃으며 최대한 친절하게 대하라. 건강은 몸의 건강에서 비롯됩니까? 아닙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몸도 건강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야 합니다. 매사 긍정적 생각, 음식의 절제, 규칙적인 운동. 쉽지 않지만 꼭 실천할 일입니다.